자, 그럼 Chains 팀의 리더를 맡을 사람? Chains 팀의 리더를 맡을 사람? 아무도 손을 안 들어서 이번에도 내가 해야 될 건가? 나는 어 이제 리더를 세 번 해봤는데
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보고 싶을 수도 있고.
맞아.
강민 해볼래? 강민 해볼래?
해. 할 수 있나?
사실 해보고 싶었는데
아무도 하고 싶은 사람 없어? 아무도 하고 싶은 사람 없어?
준서 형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그냥 보겠습니다.
그러면 오케이, 네 번째 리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에 붙이면 될 것 같은데. 아, 리더 붙인다?
네.
지금 이제 연속 네 번째 리더를 하고 있습니다.
리더이고 싶다. 손.
하고 싶은 사람 있으세요?
리더를 해볼 사람.
준서 형을.
나도 준서 형.
네.
나도 준서 형.
아.
뭔가 역대 서바이벌에서도 이런 적 없는 것 같아요. 가보자, 가보자.